皆さん,こんにちは. 일본어 한자 암기비법 천이백의 박나리입니다. 오늘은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를 꺼내기 좋은 소재죠. 계절과 날씨에 관한 한자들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책이 있으신 분들은 십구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로요. 봄춘입니다. 훈독으로 하루라고 읽고요. 봄 자체로 사용이 굉장히 많이 되겠죠. 그 외에도 하루나, 봄나물 이런 단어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음독은 슌인데요. 봄처럼 좋은 시기를 뜻하는 한자인 세이슌, 청춘, 시슌키, 사춘기 등을 볼 수 있겠죠. 여름하입니다. 훈독은 나츠, 그 자체로 여름이라는 뜻이고요. 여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나츠야스미, 여름 방학 또는 여름 휴가가 되겠고요. 여름 중에 가장 덥다는 여름을 마나츠, 한여름이라고 하죠. 음독은요, 카, 게 라고 읽히고요. 카의 빈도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카키 하면 하계, 여름철이라는 뜻이고요. 쇼카 하면 초하, 초여름이라는 뜻입니다. 가을추 넘어갈게요. 훈독은 아키고요. 그 자체로 가을이란 말 되겠죠. 아키하바라 같은 지역명이나 뭐 치아키 같은 사람 이름으로 사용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고요. 음독으로는요, 슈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슈분, 추분, 슈키, 추계, 가을철 등이 있겠죠. 겨울동입니다. 훈독은 후유, 겨울이라는 뜻이죠. 한여름처럼 마후유, 한겨울, 후유야스미, 겨울방학 또는 겨울휴가가 되겠습니다. 음독은 토라고 하고요. 예를 보면 겨울잠을 뜻하는 토민, 동면이라던가 일 년 중에 낮이 가장 짧은 날인 토지, 동지 이렇게 쓸 수 있죠. 왜 우리 동짓날에 팥죽 먹죠? 일본도 굉장히 비슷해요. 아즈키, 팥과 카보차, 호박을 이용해서 아즈키 카보차, 팥호박이라고 하는데 동짓날에 먹는다고 해서 토지 카보차라고도 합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우리가 본 모든 계절을 슌카슈토라고 하죠. 춘하추동이라고 합니다. 그쵸? 다음 계절계입니다. 훈독은 따로 없어요. 음독으로 키라고 읽고요. 방금 본 겨울 동과 같이 해서 도키 하면 동계, 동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터키 올림픽, 동계올림픽이죠. 그쵸? 다음은 오늘 주제 중에 하나인 기세츠, 계절이란 단어도 같이 볼 수 있겠네요.
근데 계속 한자를 보다 보니까 좀 낯이 익죠, 이 단어. 우리나라 이씨성 한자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한 획이 있냐 없냐의 차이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은 마디절이란 한자입니다. 훈독으로 후시라고 읽고요. 마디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다케노우시, 대나무 마디 같이 나무의 마디 이외에도 관절, 시, 문장, 노래 같은 마디에서도 이 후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음독입니다. 세츠, 세치라고 읽히는데요. 세츠라고 읽히는 경우는 간세츠, 관절, 세츠야크, 절약과 같은 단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츠는 좀 한정적인데요. 오세치료리라고 해서 명절 음식과 같은 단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쇼가츠, 정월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쇼가츠료리라고도 하고요. 그냥 오세치라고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하늘천입니다. 훈독으로 아메, 아마라고 읽기는 하는데 사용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얘를 하나만 들어보면 아마쿠다리, 낙하산 인사 아마 요 정도 볼 수 있겠네요. 음독은요, 탱이라고 사용이 굉장히 많이 되죠. 주요 단어만 텐기, 날씨고요. 일본은 왜 자연재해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텐기요호, 날씨 예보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모습 볼 수 있죠. 다음 단어는 텐사이, 천재입니다. 갤청입니다. 해와 푸른 하늘이 보이니 날씨가 맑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훈독으로 하레루, 하라스라고 읽는데요. 자연과 관련된 동사는 보통 자동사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동사인 하레루를 써서 날씨가 개다, 맑아지다 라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마스형만 남겨서 하레만 하게 되면 맑음이란 명사가 됩니다. 하라스는요, 기바라시, 기분을 좋아지게 하다, 즉 기분 전환이란 명사가 되고요. 스바라시, 훌륭하다, 멋지다 라는 이 형용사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독은 세이라고 하는데요. 예시 단어들을 보면 세이탱, 청천이죠. 맑은 하늘을 뜻하는 단어고요. 가이세이, 쾌청이란 단어도 만들 수 있습니다.
비유입니다. 아메, 아마 라고 읽히는데요. 아까 본 하늘천이랑 훈독이 똑같아요. 그쵸? 하늘천보다는 비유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메 라고 했을 때 비가 되고요. 큰 대자를 같이 써서 오아메 하면 큰 비, 즉 많이 오는 비를 뜻하겠죠? 아마는 아마구모, 비구름, 아마구, 우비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외 단어 하나 있어요. 즈유, 장마라는 단어인데 별표 빵빵 해두세요. 상상이 잘 안 되는 단어죠. 음독은 우, 발음이 같고요. 고우료, 강우량, 우탱, 우천, 즉 비가 오는 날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눈설입니다. 훈독 유키라고 하고요. 눈이란 뜻이 되겠죠. 하츠유키, 첫눈, 유키다루마, 눈사람이란 단어인데 우리는 사람에 비유하는 반면 일본은 동글동글 달마도사를 닮았다라고 해서 나루마라고 한다는 점. 다음은 빨간 단어인데요. 후부키, 눈보라라는 단어입니다. 유키가 부키라고 발음이 바뀌었다는 점 체크해 주세요. 음독은 세츠. 예시 단어를 보면 세키세츠, 적설, 눈이 쌓인 것을 뜻하죠. 세츠조크, 설욕이란 단어인데요. 보통은 세츠조크센, 설욕전이라고 해서 지난번에 패배를 되갚아주는 그런 싸움을 말하는 거죠. 구름운입니다. 훈독은 구모, 구름을 나타내고요. 기노코구모, 버섯구름이에요. 이게 뭐냐면 핵폭탄 터지고 나서 생기는 구름이 버섯을 닮았다고 해서 기노코구모라고 하죠. 음독은 운, 똑같이 읽히고 맑은 날에만 볼 수 있는 세키운, 적운, 즉 뭉게구름이란 뜻인데 뭉게구름 보면 왜 솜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일본도 비슷하게 봐서 어, 와타구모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요 구모는 훈독 발음이죠. 흐릴담입니다. 훈독은 구모르, 구모라스, 자타동사고요. 자동사로 구모르 하면 흐리다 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마스형으로 바꾸면 구모리, 흐림, 명사가 됩니다. 유키구모리라고 하면 눈구름이란 뜻인데 겨울에 이제 막 눈이 내릴 것 같은 그런 흐린 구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음독은 돈이라고 하고요. 돈탱이라고 하면 흐린 날씨를 뜻하겠죠.
앞서 봤던 晴れる의 결청과 曇る, 흐릴담은 서로 반대되는 단어라는 거 같이 묶어서 외우시는 게 좋겠죠? 바람풍입니다. 훈독은 風, 가자라고 읽힙니다. 風라고 발음을 해야 바람이란 뜻이 되고요. 가자구루마 해서 바람개비, 팔랑개비라는 단어도 있고요. 어, 음독으로 읽어서 풍차도 됩니다. 자, 바람이랑 어, 발음은 같지만 한자를 달리해서 風라고 하면 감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감기에 걸리다라고 말하고 싶으실 때는 かかる, 걸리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風をひく라고 반드시 사용해 주세요. 이거 숙어죠? 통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은 風邪気味, 감기 기운까지 같이 묶어서 체크해 주세요. 음독은요, 후, 후라고 읽히고 예로는 台風, 태풍, 和風, 화풍. 저 와자가 어, 화자, 와자가 일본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일본풍, 일본 스타일이란 단어의 뜻입니다. 뜻의 단어입니다. <laughs> 후로 쓰이는 단어, 風呂, 목욕이란 단어고요. お風呂に入る 하면 목욕을 하다 라는 또 다른 숙어가 나타났죠. 같이 외워두세요. 그 다음 불취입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훈독으로 吹く라고 하는데요. 어, 동사예요. 그래서 吹く 하면 동사로 바람이 불다 이런 뜻입니다. 눈설자에서 본 吹雪의 후죠. 바람이 불어서 눈이 날리니까 눈보라라는 단어죠. 음독은 すい라고 발음하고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예를 보면 こすい, 고치라고 해서 사기를 북돋고 그러니까 분위기를 이렇게 고취시킨다. 이렇게 사용을 하죠, 보통. 젖을 습입니다. 훈독은 湿る, 湿す, 자타동사죠. 湿る 하면 습기가 차다, 눅눅해지다 라는 자동사의 느낌. 湿す 하면 적시다, 축축하게 하다 라는 뜻 되겠죠. 湿っぽい라고 해서 이 형용사로 눅눅하다, 축축하다 라는 모습도 형용할 수 있으니까 같이 외워둘게요. 음독은 湿, 湿度, 습도, 湿気, 습기. 어, 습기는 읽는 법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체크해 두세요. 다음 이슬로입니다.
훈독은 츠유라고 읽고 이슬이란 뜻이고요. 빨간 단어 하나 보낼게요. 발음이 똑같지만 한자를 좀 달리 써서 츠유라고 하면 장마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아까 우리 비유할 때 예외 단어로 봤었죠? 음독은요. 로, 로라고 읽어요. 이슬로에는 근데 드러내다, 나타낸다 라는 의미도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시 단어들을 보면은 로슈츠, 노출, 로텐, 노점, 이제 밖에 나와 있는 가게란 말이겠죠? 밖으로, 어, 폭로, 이런 단어들 볼 수 있겠습니다. 물방울 적입니다. 훈독은 시즈크, 시타타르라고 읽고요. 시즈크 하면 물방울, 예를 보면 아메노 시즈크, 그래서 빗방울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죠. 발음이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다음 시타타르 하면 똑똑똑 하고 방울방울 져서 떨어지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음독은 데키, 그래서 예를 보면 스이테키, 물방울, 텐테키, 링거 등이 있겠네요. 마지막 단어입니다. 얼음빙입니다. 훈독으로 고리라고 읽고요. 얼음이란 뜻입니다. 가키코리 하면 팥빙수, 코리미즈 하면 얼음과 물, 얼음물이라는 뜻이겠죠? 음독은요, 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 효장, 빙산, 효가, 빙하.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단어가 좀 많았죠? 그래도 크게 활용도가 높지 않은 아이들도 있으니까 너무 부담 느끼지 마시고 책이 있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일본어 필수 어휘 쓰기, 한자 읽기 파트 한 번 더 풀어보고 체크하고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 시간에 사 강, 시간과 때에 관한 한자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次回も楽しみに. 바이바이.